1953년 영국 런던. 나라면 천재 작가 셰익스피어.
열정 배우 비올라.
비올라 한 번 했으니까 천재 작가 셰익스피어. 다시 어떻게? <laughs> 천재 작가 셰익스피어.
그럼 나도 천재 작가 셰익스피어.
천재 작가 셰익스피어.
비올라.
비올라.
와, 왜 섹스? 왜 섹스?
더 아픈 마음 아픈 상황은 사랑을 위해 모든 걸 포기하기.
와.
사랑을 위해 모든 걸 포기하기.
오, 진짜 신분을 숨긴 채 사랑하기.
사랑을 위해 모든 걸 포기하기.
신분을 숨긴 채 사랑하기.
사랑을 위해 모든 걸 포기하기.
사랑을 위해 포기하면 좋은 거 아니야?
사랑을 위해 모든 걸 포기하는 것.
그럴 수도 있어.
사랑을 위해 모든 걸 포기하기.
연극 셰익스피어 인 러브를 관람한다면 중앙블럭 마지막 열.
아, 그렇지, 그렇지. 아유.
중앙블록 마지막 열.
중앙블록 마지막 열.
중앙블록 마지막 열.
1열 사이드 좌석.
1열 사이드 좌석.
1열이. 연극은 1열이 좋죠.
영감이 떠오르지 않아. 혼자 골방에서 생각하기.
나의 뮤즈에게 영감을 얻기.
혼자 골방에서 생각하기.
혼자 골방에서 생각하기.
나의 뮤즈에게 영감을 얻기.
혼자 골방에서 생각하기.
나의 뮤즈에게 영감을 얻기. 혼자 골방 갑니다.
내가 만약 헨슬로라면
아, 이거는 실제로도
모험적인 새로운 공연 올리기.
나이스.
모험적인 새로운 공연 올리기.
나이스.
모험적인 새로운 공연 올리기.
모험적인 새로운 공연 올리기. 어?
모험적인 새로운 공연 올리기.
확실한 성공작 올리기.
야, 너 확실한 성공작 올리기. 헨슬로라면.
헨슬로라며.
한 가지의 능력만 가질 수 있다면 대본 한 번에 외우는 능력.
아, 맞아, 저거야. 당연하지.
아니, 나 아닌데? 무대에서 실수하지 않는 능력.
진짜로? 진짜로? 너 벌써 다 외웠어? 거의 다 외웠어.
실수는 커버하면 되니까 대본 한 번에 외우는 능력.
그렇지, 그럼 대본 한 번에 외우는 능력.
대본 한 번에 외우는 거.
대본 외우는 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너 외워야겠다. 많이 많이
실수 안 하면 됩니다.
대본 한 번에 외우는 능력.
대본 한 번에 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극장에서 만나요.
신비로운 일이지.